안녕하세요. 몸신 한의사 한진우입니다. 혹시 여러분 요즘 가슴이 괜히 두근거리고 잠이 잘 안 오는 일이 있으신가요? 약을 먹어도 증상이 반복된다면 그 원인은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 바로 심장의 에너지가 부족해졌기 때문인데요. 우리 한의학에서는 심허라고 부르죠. 오늘 영상에서는요, 심장에 힘이 떨어졌을 때 나타나는 불안, 불면, 가슴 두근거림의 원인을 자세히 설명드리고, 우리 집에서도 쉽게 심장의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심장은요, 단순히 혈액을 어, 펌핑하는 펌프일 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의 순환과 자율신경 균형을 조절하는 에너지 센터 역할을 한다는 사실 함께 알아볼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심장은 우리 혈액을 전신으로 보내주는 펌프는 맞습니다. 다만 단지 펌프의 역할만 하지 않는다는 점을 오늘 강조를 드리는 건데요. 심장은 우리 몸의 순환과 자율신경의 균형을 조절하는 에너지 센터 역할을 하죠. 뇌가 아무리 명령을 내려도 심장이 그 힘을 제대로 내지 못하면 몸 전체의 리듬이 흐트러지게 됩니다. 비유하자면 뇌는 운전자인데 심장은 자동차의 엔진과도 같습니다. 운전기술이 아무리 뛰어나도 엔진이 힘을 내지 못하면 차가 제대로 움직일 수 없는 것과 같은 원리죠. 심장의 에너지가 부족해지면 뇌에 산소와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되질 않습니다. 그 결과 신경계가 예민해지고요, 감정 조절이 어려워지고 수면 리듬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즉 우리가 흔히 겪는 불안, 불면, 가슴 두근거림은요, 단순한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심장의 에너지가 부족해서 나타나는 신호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이외에도 한의학에서는요, 심장이 우리의 칠정, 희노우사 비경공이라고 하는 심리적인 감정을 모두 컨트롤하는 군주기관, 임금과 같은 이런 기관이라고 매우 강하게 강조하고 있죠. 심장이 모든 기관의 군주다, 임금 같다. 그 이유는요, 우리 심장이 모든 감정을 처리한다고 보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나타나는 이런 가슴의 두근거림, 이런 증상이, 신체 증상이 더 심해지면 불안, 불면, 우울, 공황과 같은 마음의 증상으로 이어진다는 데에 있습니다. 우리 심장이 많이 두근거리는 것도 이것이 왜 그런가 어, 생각해 보면요, 사지말단에 혈액이 충분하지 않으면 어, 이런 신호가 자꾸 우리 몸에 오게 되죠. 말단에 순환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심장이, 아, 내가 일을 덜 해서 그런가 하고 막 열심히 뛰게 되죠. 이것을 보상성 심계항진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심장의 기허, 심기허 내지는 심혈허가 있을 때 이렇게 심계정충, 가슴이 두근두근 뛰고 벌렁벌렁하고 놀랄 일이 없는데도 이런 가슴 두근거림이 우리 귀에 그 박동이 들릴 때가 있죠. 이게 항상 그런 게 아닙니다. 항상 그런 게 아니고 항상 우리가 박동 소리를 귀로 듣나요? 그렇지 않죠. 근데 불안하고 잠 못 자고 뭐 이런 증상들이 있을 때 이렇게 가슴이 두근두근두근 하는 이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죠. 이것을 보상성 심계항진, 한의학에서는 심계정충, 가슴이 두근거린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것이 다 심기허, 심혈허, 심장의 에너지가 그리고 심장을 구성하는 구성성분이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봅니다. 신체 증상에서 심리적인 증상, 정신, 마음의 증상으로 이어지는 것이 바로 이 심장질환의 대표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심장의 에너지가 부족하면 나타나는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그 첫 번째는요, 뇌 안정 호르몬 감소를 들 수가 있습니다. 심장이 약해지면 뇌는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받지 못하죠. 당연한 얘기죠. 그 결과로 세로토닌이라든지 가바 등 우리 몸의 안정 호르몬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잠을 잘 자고 몸을 편안하게 만드는 진정회로 역할을 하는데요. 따라서 호르몬이 줄어들면 몸은 피곤해도 누워있어도 계속 깨어있는 상태가 되죠. 쉽게 말해서 침대에 누워도 잠이 오지 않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불안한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것입니다. 잠을 자려고 하는데 심장이 계속 두근거리고 그 박동 소리가 들리면 숙면을 취하기가 어렵고 또 수면 개시, 입면, 잠들기도 매우 어려워지는 것이죠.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심장도 안정 상태에 있을 때 숙면을 취하는데, 자려고 잠을 청하는데 가슴이 계속 두근거리면 수면을 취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심장의 에너지가 떨어졌을 때 그 특징은요, 두 번째는 자율신경의 균형이 붕괴된다는 점입니다. 우리 몸에는 낮 동안의 활동을 담당하는 교감신경과 밤에 휴식을 돕는 부교감신경이 있죠. 심장이 건강하면요, 이 두 신경이 조화를 이루어서 몸과 마음이 균형을 유지하는데요. 심장이 지치게 되면 교감신경이 항진되어서 밤에도 긴장 상태가 계속 지속됩니다. 이 때문에 심박수는 높게 유지되고요, 잠이 오지 않거나 겨우 잠들더라도 자주 깨게 되죠. 흥분 상태가 유지되기 때문이죠. 결국 심장의 에너지 부족이 불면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심장의 에너지가 떨어졌을 때 나타나는 증상, 그 다음에 심열이죠. 심장에 열이 발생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에너지가 부족하면 체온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한의학에서는 허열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허하면 화동한다. 그 황기에도 질문을 주셨는데 몸에 열이 많은데 어떻게 황기를 먹을까요 말까요 하는데요. 이분이 실열인지 허열인지를 제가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한의원 가서 진단을 받으라고 이렇게 조언을 드렸는데요. 단순히 나한테 열이 있다, 이게 진짜 열인지 아니면 허열에 해당되는 가짜 열인지를 본인 스스로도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문가에게 진단을 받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쉽게 말하면 자동차 엔진의 냉각수가 부족하면 과열되는 원리랑 비슷하죠. 이 가마솥에 물이 꽉 차 있으면은 천천히 부글부글 끓게 되는데, 바닥에만 조금 깔려 있으면 팍 끓게 되죠. 이것과 비슷한 현상입니다. 음허, 그러니까 체액이 부족하고 혈액이 부족하면 화동, 거짓 열이 뜨게 되는 거죠. 어, 우리 몸에서 냉각수 역할, 또 진액 역할을 하는 음과 혈이 부족하면요, 심장이 과열될 때 이를 식혀줄 냉각수가 부족한 거죠. 그래서 내부 열이 통제되지 못하고 위로 치솟죠. 그러니까 화, 열은 위로 뜨는 성질이 있죠. 상열 하한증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해서 생기는 것이죠. 이 결과로 가슴 답답하고 얼굴이 화끈거리고 불안, 두근거림이 심해지는 거죠. 현대의학으로 보면요, 이것은 교감신경 항진과 스트레스 호르몬 과다 상태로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심장의 에너지 부족은 단순한 피로나 스트레스가 아니라 몸 전체의 리듬과 감정, 수면까지 영향을 주는 매우 중요한 신호죠. 여기다가 정신적인 증상들도 담당하게 됩니다. 우울, 공황 같은 이게 더 악화되면 말이죠. 그렇다면 이 심장의 에너지를 그냥 우리 집에서 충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우리 집에서 어떻게 심장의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지만요, 지압법과 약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압법을 먼저 소개해 드리면요, 심장의 에너지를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지압법이 있습니다. 손가락, 이 새끼손가락, 다섯 번째 손가락 안쪽에 있는 소, 어, 손톱 안쪽에 있는 소충혈이라는 혈자리를 자극하는데요. 이때 소, 새끼손가락을 잡고 안팎을 같이 눌러줘도 어, 효과가 있겠습니다. 이 손톱 끝 부분 직선과 이 날 직선을 만나는 여기를 정혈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정혈이라는 거는 샘이 되는 어, 우물정자를 써서 어, 여기를 이제 소충혈이라고 하는데, 저, 손가락 위쪽 방향으로 살짝 이렇게 눌러주고, 그러니까 모든 지압은 세게 누를 필요가 없습니다. 눌러주는 느낌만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 혈은요, 소부혈이라고 해서 요 넷째와 다섯째 손가락 가운데로 또 와서 이 생명선이라고 부르는 손금과 만나는 지점이죠. 이 부분을 또 눌러주면 이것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이 이외에 또 신문혈이라고 해가지고 이 손목 안쪽 여기도 눌러주면은 심리적이 안정되고 심장에 또 에너지를 불어넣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새끼손가락 안쪽 손바닥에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사이, 그 다음에 손목으로 와서 그 라인 그대로죠. 손목으로 와서 신문혈 이렇게 눌러주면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심장의 에너지를 불어넣을 수 있는 그런 지압법이 되겠습니다. 이 지압법을요, 호흡과 함께하면 더욱더 좋은데요. 숨을 들이쉬면서 눌러지고 내쉬면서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길게 내쉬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을요, 한 손당 다섯 세트를 반복하고 양손을 번갈아 실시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반드시 심호흡과 같이 하면 더 크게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혈자리 자극은요, 심장의 기운을 바로 올려주고 혈액순환과 자율신경 안정에도 도움을 주고요, 가슴 두근거림, 불안, 불면 같은 심장의 에너지 부족으로 생기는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심장의 에너지 보충하는 약초 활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심장의 에너지를 보충하고 불안, 두근거림, 불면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복령과 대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복령은요, 수분대사를 돕고 심장의 열을 식혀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또한 대추는 쉽게 구할 수 있고요, 불안, 두근거림, 불면증 완화에도 도움을 주죠. 우리가 불면의 가장 유명한 약재가 바로 산조인이라고 하는데, 산대추의 씨앗을 불에 볶아 가지고 수치해서 우리가 불면증에 쓰게 되죠. 그런데 대추 역시도 심리적인 안정, 그 다음에 심장의 두근거림, 불면증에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 복용하는 방법은요, 대추는 좀 찢어서 주면, 말린 걸 찢으면 더 좋고요, 이 성분이 더 잘 우러나오게 되고요, 효과가 높아지죠. 물 약 육백 밀리리터에 대추와 복령 삼 그램, 뭐 아주 조금이에요. 그걸 넣고요, 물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십 분 정도 더 끓여주면 됩니다. 너무 진하게 달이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완성된 이 차는요, 아침 저녁 종이컵 삼분의 이 정도씩 나눠 여러 차례 나눠 드시면 되는데, 여기서 따뜻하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복령보다 대추를 좀 더 넣는 것이 좋고요. 복령량이 너무 많으면 찬성질이 강해질 수 있으니까 배가 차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조리하게 되면 맛과 효과를 동시에 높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드린 말씀을 정리해보면요, 가슴 두근거림, 불안, 불면은요, 단순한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심장의 에너지가 떨어졌다는 신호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심장이 충분한 힘을 발휘해야 뇌와 몸 전체의 리듬이 안정되고요, 자율신경과 호르몬 균형이 회복되겠습니다. 집에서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소충혈, 소부혈, 신문혈, 지압을 통해서 심장의 기운을 보충하고 혈액순환과 자율신경을 안정시키는 것, 그리고 복령대추차를 통해서 심장과 폐를 보호하고 불안, 두근거림, 불면증을 완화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면 심장의 에너지가 차오르고 몸과 마음 모두 편안해지는 변화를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요, 심장을 충전하시고 건강한 생활 리듬을 되찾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몸신 한의사 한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